오늘은 이제 AI가 추천해준 비타민이죠. <laughs> 요즘에 이제 2013년 진짜 핫하죠. AI 챗봇만 들어가면 이제 난리가 나요. 이제 시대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눈 영양제 관련해서 이제 루테인, 그러니까 비타민 A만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A만 먹었었는데, 이제 제가 요즘에 나이를 먹다 보니까 가까운 게 안 보여요. 진짜로 이제 그 어르신, 저보다 이제 10살 많으신 분들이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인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겁을 먹게 되죠. 그래서 저는 비타민 A를 먹어서 덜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확실히. 그래서 비타민 A를 챙겨 먹고 안 챙겨 먹고 차이가 확 나는 거죠. 그래서 구리까지 샀어요. 원래는 구리 먹었었는데, 구리, 비타민 A, 그 다음에 아연, 황반변성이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질병 이제 예방하는 그게 있어요. 또 눈 관련 비타민 보시면 되겠죠. 의사들이 이제 나오셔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고, 비타민 A 먹고 있었죠. 그냥 이 정도예요. 가장 보편적인, 그렇죠? 이렇게 생겼죠. 이게 맞나? <laughs> 빨간데 좀 빨갛지 않네요. 아무튼. 그리고 이거는 기본이죠. 이거 생각보다 안 드시는 분이 많은데 이거 굉장히 놀랐어요. 이거 까서 보고 굉장히 진해서. 그래서 이제 비타민 A 샀고, AI가 이거는 이게 땅 아직 안 왔네. 이거 다른 건데 이거를 <laughs> 지금 설명하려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이나 뭐 그거 있잖아요. 그 두 개를 샀는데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지금 멜라토닌 먹고 제가 이제 혈압이, 그러니까 뒷목이 아파서 이제 시킨 거예요. AI한테 물어봐서 이것도 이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건 뭔지 모르고 그냥 샀어요. 깍두기예요. 오늘은 이제 2023년, 그렇죠? 2023년이니까 또 이제 AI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제가 이제 글을 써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설명 안 하면 어떻게 이제 챗 GPT를 쓰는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 먹는 거를 비타민 A 영어로 또는 이제 영어로 쓰는 게 좋아요. 이해를 잘 하더라고요. 영어로 해서 비타민 A 뭐 50g, 50mg, IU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쭉쭉 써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줄인 지금 20개가 덜 되거든요. 원래 20개 넘었었는데, 그래서 이제 쭉 해서 제가 이제 요즘에 불면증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면증이 있으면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원인을 다 찾아야 되는데, 이 비타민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비타민 중에 그 불면증이 있는 거는 요만큼밖에 없어요. 거의 이제 불면증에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 부작용만 써놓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챗 GPT한테 이제 그죠? 딱 물어봤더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 중에 내가 먹는 그 제 질병도 있죠. 다 적고 간 수치랑 뭐 그런 거 다 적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는 이런 한국 남성이고 이렇게 먹는데 여기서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는 리스트 중에 그걸 뽑아줘, 알려줘 했더니 6개나 4개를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뺀 거예요. 이 먹는 것 중에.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별거 아닌데 2023년에 들어서 이제 더 좋아진 거죠, 저한테는. 그래서 그 소식 겸 겸사겸사 이제 그래서 비타민 A 냉장 보관해서 이 통이 이렇게 됐죠. 외국 애들은 건조한 날씨이기 때문에 이 통이 필요 없는데 우리나라는 습한 게 많아서 여기다 안 넣으면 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 야채통이나 그런 데 넣으면 돼요. 이 통도 어디 사는지 제 이제 공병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글씨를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비타민 좀 사마하기 때문에 그런데 진짜 많이 줄어들었죠. 여기 보시면 이게 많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튀어나왔었는데 지금 줄어들었어요. 발바닥이 심지어 없어지고 얼굴은 아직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혈액 검사 하시고 이렇게 드세요. 자기가 이제 그죠, 리스크를 이제 병원 다니면서 내과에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비타민 E, 이거 앞서 설명한 거죠. 그리고 이건 눈 영양제, 그리고 이거는 칼슘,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제품이냐를 보지 말고 K2, MK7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그거를 뭘 먹는지, 그쵸? 그 성분이 중요한 거지 어떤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저가밖에 못 먹기 때문에 흙수저라서, 여러분도 마찬가지. 부자분들은, 그쵸? 막 유명하신 인기 있는 그 드시면 되고, 서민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거는 칼슘 병원에서 주는 거죠. 에버칼이 굉장히 유명해요. 소화가 잘 안 되는 게 특징인데 뭐예요? 이거 파파야 효소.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다른 건 다 먹어봤는데 이것보다 좋은 걸 못 찾았어요. 그래서 이거 필수다. 그쵸? 병원에서 안 주려고 해요, 에버칼을. 그래서 달라고 협박을 <laughs> 그쵸? 네, 골감소증에 걸렸거든요. 저는 남자인데도. 그래서 검사를 해서 아시죠? 저 예전 사연 궁금하신 분은 물어보면 되죠. 그래서 인바디 체중계에서 이제 뼈가 나왔어요. 부족한 게 진짜. 근데 이제 검사를 했더니 진짜 뼈가 부족해. 의사들은 아니래. 그럴 수 없대. 그러더니 진짜로 <laughs> 뼈가 부족해서 나왔어요. 막 안 주려고요, 의사들이. 지 뼈 아니니까, 지 인생 아니니까. 그래서 하여튼 챙겼고, 비타민C 이거는 두 개를 먹고 있는데 칼슘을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 비타민C 5000 정도가 기본이에요. 1000에서 5000이 이제 기본인데 저는 5000만 뭐예요? 뭐라 했죠? 흙수저니까 최대한 돈을 아껴야 돼 나는. 그래서 이거를 먹는데 이제 칼슘 먹으니까 또 하나 시켜서 또 하나 있어요. 똑같은 거. 가격이 착해서. 그리고 셀레늄 이거 그죠? 왜 뭐에 좋은지는 알아서 검색을 하세요. 셀레늄. 그리고 아연 다 까먹었어요. 이제 개봉기 할 때만 막 이제 흥분해서 하지만 이제는 다 까먹고 이제 그냥 이렇게 아연도 15짜리 먹었는데 50짜리 먹어서 상관없을 것 같아요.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비타민 1 작년에 시켰던 건데 아직도 다 못 먹고 이제 천천히 먹고 있어요. B12도 먹었었는데 B12가 용량이 높은 거밖에 안 팔아서 그냥 뺐어요. B12도 이제 있으면 좋다고 하죠. AI가. 그쵸? 그래서 그리고 B2 이제 이게 B2가 좋은 이유가 이 제품이 그거더라고요. 이 뚜껑을 닫아놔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이게 다 색깔이 변하고 막 곰팡이가 쓰듯이 못 먹고 그러는데 이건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다음에도 요걸 시킬 생각이에요. 괜찮네요. 일단은 놓고 먹을 수가 있어야지 부패를 안 해야 되는데 부패를 해버리니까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이제 이렇게 가림막을 종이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아침, 이게 아침이죠. 아침에서 이제 먹고 이제 점심은, 저녁은 이제 저걸 먹어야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간 수치 다 정상이고, 그쵸? 그 상태에서 드셔야 돼요. 뭐 딱 먹었는데 이걸 다 한 번에 먹지 말고 하나씩 이제 하나씩 먹어보고 일주일 먹고, 그죠? 괜찮으면 다음 걸 먹고, 저는 그렇게 다 해서 모은 거예요. 스페셜이에요. 여러분 이제 보고 아, 따라해야겠다 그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먹고, 그죠? 자기가 이제 평가를 해. 아, 괜찮다. 잠도 잘 자고, 그래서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저 놓친 부분을 AI가 이제 알려준 거죠. 그래서 이건 아침. 이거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받고 그 오마티지라고 해서 어디냐? 대웅제약 건데 그 병원에서 그 콜레스테롤이나 많거나 염증이 수치가 있어요. 피 검사를 하고 그러면 드시면 돼요. 그리고 병원 것이 더 싱싱하고 깨끗하고 좋아요. 심지어는 병원용이니까 더 좋겠죠. 그래서 그냥 시중에 파는 거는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아이허브에서도 받으면 곰팡이 냄새가 나. 안 좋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병원에서 피 검사를 하고, 의료보험 되니까 누구나 우리나라 국민이면, 그래서 피 검사를 하시고 이걸 타세요. 오메가3를 타세요. 만약에 의사가 아, 이거 정상인데 먹을 필요 없어요. 그러면 드시지 마세요. 차라리 올리브 오일을 두 수저 드세요. 그게 나아요. 마트에서 파는 거 그냥. 제가 다 경험해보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산사나무 AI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도 잘 모르겠대. 근데 좋은 거는 일단 그렇게 기록이 돼 있대. 전 산사나무 꾸준히 먹어요. 그 혈압 관련하고 혈액순환이죠. 혈액순환이 커요. 그래서 이거 꼭 먹고 있어요. 안 먹는 거하고 먹는 거하고 좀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이 살 빠진 거, 그쵸?
근데 이것만 해도 살 빠진 게 아니라 그 식습관 중요해요. 그래서 하루에 세 끼를 먹어서 살이 계속 찌면 두 끼만 먹는 거예요. 의사가 한 끼만 먹으란 거는 안 된다고 하고 두 끼. 의사가 너는 한 끼만 먹어 그러면 한 끼만 드시면 돼요. 근데 두 끼를 먹으라는데 세 끼를 먹고, 그쵸? 한 끼를 먹으면 안 되겠죠? 의사가 추천하는 거는 살 다이어트는 두 끼예요. 그래서 저녁은 안 저는 이제 아침 먹고 저녁만 먹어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어떤 분들은 아침만 먹고 점심만 먹어요. 근데 저는 배가 꺼져야지 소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먹은 데다 또 먹는 것보다 배가 꺼져야지 소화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배가 너무 고프면 배가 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먹고 저녁만 먹어요. 그래서 이거 사과식초 그냥 먹으면 이제 그 치아 손상된다니까 이게 좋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안 사. 나만 사는 거죠. 그래서 짠 것도 있었는데 짠 게 다 팔려서 이걸 샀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열어보면 알겠지만 가득 찬 게 아니에요. 반만 찼어요. 이렇게 찼어요. 아무튼 이렇게 하고, 어우, 근데 마그네슘, 그냥 킬레이트 아무거나 사요. 뭐 400인가 뭔가 했는데 많이 먹으면 안 좋죠. 이것도 설사하고 하니까 마그네슘. 그다음에 이노시톨. 이노시톨 아까 나왔었죠? 아닌가? 이것도 다 먹었는데, 이노시톨이죠. 써놓으면 좋아요. 이렇게 한글로 보기가 편하지. 영어를 모르니까. 영어 잘하는 사람, 아, 이 딱 알 텐데 저는 영어랑 진짜 안 친해요. 그리고 비타민 9, 엽산. 이렇게 B9 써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비타민C 아까 나왔죠? 그리고 망간. 그 저희 나라 3대 질병이 있는데 그 3대 질병이 지방간, 알코올간, 그다음에 이제 그 당뇨, 뭐 치매 그렇게 돼요. 위암, 뭐 위암은 떨어졌어. 떨어져서 이제 밑에고, 그래서 이제 당뇨 환자들이 망간 수치가 떨어진대요. 많이. 그래 망간을 미리 이제 보충해주고, 이거 좋은 점도 많아요. 망간 안 드시는 분이 많은데, 이렇게 자랑 좀 해야지. 나만 먹으니까. 그 라이신, 그 아르기닌은 뺐어요. 불면증, 아, 변비. 그 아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쭉 써놓고 이 중에 변비를 일으킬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끝에만 바꾸면 돼. 그죠? 리스트 중에, 그죠?
그래서 알아낸 게 아르기닌이었어요. 아르기닌. 그래서 뺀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아르기닌 먹고 저녁에 이제 라이신 먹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뺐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안 먹어도 되겠죠? 왜냐하면 같이 먹어야 더 좋은 건데 이것만 먹어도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 다 먹으면 이거 빼거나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아까 그 개봉기 한 거, 그 뒷목 아픈 것 때문에 샀어요. 이거 추천해 주더라고요. AI가. 그쵸? <laughs> 예쁘죠? 개봉기니까 이거는 이제 새 거니까 안 딸게요. 아, 따야 되는구나. 이게 원터치라서 어차피 안 따도 상할 거예요. 그러니까 따야 되겠죠. 그래서 이따가 다음 영상에 이거 비타민 B2 이것만 상해요. 그러니까 비타민 중에 그 B 계열 중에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타민 중에 가장 상하는 게 이거, 얘가 범인이에요. 얘 때문에 비타민이 산패되는 거예요. <laughs> 요 하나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리신, <laughs> 리신 아니고 루틴? 루틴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먹고 죽으면 이제 제 방송을 못 하는 거지. <laughs> 루틴이라고 해서 먹어도 된대. AI한테 물어보니까 좋대. <laughs> 널 믿을 수 있겠니? <laughs> 예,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일단은 이제 개봉기니까 이거 따봐야죠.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제가 인기도 없고 막 후원을 해주셔야지 뭐 재미가 있는데 후원도 안 해주고 뭐 구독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뭐 있지. 딴 사람들은 더 저보다 못하는 사람들 별풍선 막 쏴주던데 너무 이제 서운한 거죠. 저 입장에서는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도 뭐 기술이죠. 저가 볼 때는 제가 더 멋있어 보이는데 사람들이 볼 때는 제가 이제 더 안 멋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 사랑을 덜 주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코큐텐. 그래서 저는 이거 먹으니까 예전에 그 심박수가 불안정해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뭐지? 아무튼 그래요. 혈압이 이제 불안정해진 게 있는데 아무튼 그 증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딱 보면 아시겠죠? 이렇게 알약이다.
약간 곰팡이 썩은 냄새가 나요. 벌써. 딱 맡으면 알아요. 그럼 보관은 어떻게 되겠어요? 100% 냉장 보관이죠. 냄새를 딱 맡으면 그 약간 오래된 그 물건의 냄새가 나요. 개코라고 하죠. 개코. <laughs> 이것도 한번, 이게 뚜껑이 항상 이렇게 돼 있어서 약사님들한테도 물어봐도 그 제품 만든 사람한테 물어봐야 된대. <laughs> 알 수가 없대. 이게 보시면 이제 이 산소 제거제일 거예요. 저 이거 샀어요. 이거 개봉기 이제 보여드릴게요. 사서 이렇게 보면 이 점이 없죠. 점박이가 없는데 여기 점이 생기면 이제 뭐예요? 얘는 이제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세일해서 샀는데 일단은 먹던 거를 먼저 먹어야 되니까 이거 넣어야죠. 그래서 개봉기 했죠? 다. 저것도 해봐야죠. 이제 새로 산 거. 알파고가 아니라 그 MS의 컴퓨터 AI가 그냥 괜찮아. 안 좋을 거야. <laughs> 오케이. <laughs> 내 몸 아니니까. 일단 아이 참 제일 싫죠. 이거 외국 사람들도 제일 싫대. 이게 이런 뜯을 수 없는, 그쵸? 어디가 이제 점선인지 안 보이는. 그게 뭐예요? 중요한 게 뭐야? 냄새를 맡아봐. <laughs> 그래 곰팡이 냄새가 난다. 그러면 썩은 거예요. 이렇게. 좀 무섭게 생겼다. 커서 크다. <laughs> 왜 이렇게 커? 그래서 60개 들어있네. 두 달 먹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디 좋은 건지 한약 냄새가 나요. 괜찮다니까 뭐. 좋을 것 같아요. 까먹었어요. 어디 좋은지. <laughs> 매직을 써야겠죠. 그래서 루틴, 루틴, 틴, 틴. 그래서 딴 사람한테 주는 건데도 이렇게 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안 먹는 거 친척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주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먹으려 샀는데 못 먹으니까 이제 버릴 거는 좀 아깝고, 그죠? 딴 사람 이제 기부할 때, give and take? 이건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제 2023년 이건 이제 섞으면 안 되고 이것만 넣어야겠죠. 그래서 2023년 그죠? 초창기 첫 번째죠. 그래서 2월 달인데 이제 정리해봤어요. 오랜만에. 그쵸? 그래서 AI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왜냐면 리스트를 싹 해주고 거기서 이제 골라달라. 왜냐면 그전에는 이걸 이제 제가 일일이 그 부작용을 다 하나씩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까먹을 수도 있어. 심지어는 까먹어 나중에. 그래서 장기 먹으면 변비가 오는 아르기닌도 놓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스캔을 해서 물어봐 주면 AI가 다 답변해 주니까 너무 좋아요. 부작용이라든지 내가 궁금한 점, 그쵸? 어떻게 먹어서 지금 문제가 뭐가 생겼는지, 그쵸? 내가 의심되는 병이 뭔지 다 알 수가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괜찮아요. 오늘 이제 영양제도 많이 줄였고 그래요. 그래서 코큐텐 같은 거는 뭐 심장을 이제 이완시켜주고 좋다고 그래요. 아직 잘 모른다고 먹지 말라는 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거 병 넣는 거 보여드려야지. 이 병도 더 사야겠네요. 이게 마지막 병이에요. 작은 거는. 큰 거는 좀 많은데 작은 게 필요하네. 쓰다 보니까 그렇죠. 이렇게 이것도 크죠. 그래서 곰팡이 냄새. 이게 뭐가 이 통 보관도 잘해야 돼요. 비닐으로 이 통 전체를 꽉 묶어야 되는데 안 묶다 보니까 거기 날파리가 계셨었어요. 이건 이제 이 공장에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보관을 잘못해서 이제 비닐로 이제 통째로 많이 사실 때 비닐 꽉 묶으세요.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밖에 떨어지면 이렇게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뭐예요? 손으로 집으면 안 되겠죠? 왜 손으로 집으면 안 되냐면 손에는 이제 단백질이나 박테리아가 살아요. 눈에 안 보이는 조그만 애들이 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거 이제, 그죠? 다이소에서 파는데 요즘 안 팔아요. 요거를 사셔서 이 집게, 그죠? 집게를 사셔서 의료용이에요. 의료용인데 좋아요. 그래서 스테인리스니까 깔끔하죠. 아이, 안 집혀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자, 이렇게 할 때 Q10, Q10, Q10. 그 다음에 120, 100mg에 120 R 이렇게 그래서 혈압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냉장고 그 야채실 같은데 그래서 막 엄마 거 있으면 다 버려. <laughs> 꺼내놓고 나 이거 나 살아야 되니까 넣어야 된다. 어차피 엄마들은 다 쓰레기 갖다 넣어. 다 그냥 피난 갈 것 같이 다 집어넣기 때문에 뭐라고 안 해요. 아무튼 나살 비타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냉장 보관해야 될 거는 이렇게 냉장고에 넣고, 그쵸? 여기 또 있죠. 이렇게 놓아서 이제 보관하셔서 먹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2023년, 그쵸? 상반기에 이제 AI를 사용한 이제 새로운 new 비타민 정리, 그 다음에 저만의 이제 그죠? 뭐라고 하지? 아무튼 그랬어요. 끝. <laughs>